안녕하십니까. 행운부동산 김소장입니다. 오늘은 제가 저번에 한번 소개해드린 어, 그런 매물입니다. 오늘은 청도군 이서면 대곡리 이렇게 제가 나와 있습니다. 자, 오늘 이 매물은 일반 매물이 아닌 경매 매물입니다. 예, 바로 요 토지인데, 자, 이 토지 요 용도지역이 계획관리지역입니다. 이 지목은 답이고 면적이 삼백사십 제곱미터, 백이 점 팔 평, 그러니까 약 백세 평 되겠습니다. 현재 감나무, 감나무 식재되어 있습니다. 예, 감나무 여덟 주가 지금 식재되어 있습니다. 지금 감은 다 수확을 하시고 지금 군데군데 이렇게 까치밭만 몇 개 나와 있는 편입니다. 요 지금 보시다시피 이 토지, 제가 화면 보이, 보이는 저 부분이 지금 북쪽이 되겠습니다. 북쪽이고, 저 요 쪽이 지금 넓은 쪽이 남쪽입니다. 예, 이렇게 넓은 쪽은 지금 한 십팔 미터 정도 됩니다. 그리고 아까 좁은 쪽은 한 사 미터 정도. 그리고 길이가 한 이십팔에서 삼십사 미터 정도 나오는 그런 곳입니다. 제가 저번에도 이 토지 소개해 드렸는데 이 토지 감정가가 일억 이천오백사십육만 원이었습니다. 근데 지금 두 차례 유찰을 거쳐 가지고 육천백사십칠만 오천 원입니다. 그러니까 지금 이게 사십구 퍼센트대로 지금 많이 내려온 상태입니다. 지금 보시다시피 이 토지 북서쪽으로 이렇게 팔 미터 도로 잘 접해 있습니다. 뭐 지적도로 보시면 이렇게 삼각형에 가깝, 가깝습니다. 그리고 여기서 대도로까지는 한 육백팔십 미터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. 여기 청도군 이서면 대곡리는 팔조령하고 가깝고, 어, 대구 수성구에서 이렇게 가창, 가창면을 통해 이렇게 오시면은 팔조령 터널을 지나면 바로 도착할 수 있는 첫 번째, 어, 동네가 바로 이렇게 대곡리라고 보시면 됩니다. 자, 이 대곡리도 굉장히 큽니다. 일, 이, 일, 이, 삼, 리, 사 리까지 굉장히 큰 곳인데 여기는 초입에 해당이 됩니다. 이, 여기는 대곡리는, 어, 대구하고 가깝기 때문에 전원주택이 최근 들어 굉장히 많이, 어, 짓고 있고, 또 여기 산세가 깊고 또 넓은 평야도 있습니다. 전형적으로 살기가 굉장히 좋은 그런 동네입니다. 지금 제가 여기 서 있는 이 부분도 앞에 여기 요 주변에는 근린생활시설, 그리고 주택, 종교시설, 또 토지가 이렇게 있어 가지고 농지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농사 짓는 분들이 굉장히, 어, 많습니다. 이곳에는. 그리고 여기 앞에 팔 미터 도로에는 차량들이 통행이 굉장히 빈번한 그런 곳입니다. 자, 이곳에 이번에 유찰이 돼서 사십구 퍼센트대까지 내려가서 굉장히 매력적인 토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곳에 이렇게 뭐 주택 건축하시는 것도 한번 생각해 보실 수 있고, 아니면은 조그만 창고, 아니면은 이 근린생활시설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뭐 이런 토지 요즘 이렇게 규모가 작은 토지 잘 경매 잘 나오지 않는데, 이 토지는 얼마 전에 요 주택하고 이 토지가 같이 경매로 나왔던 그런 곳입니다. 근데 이제 주택은 이번에 낙찰이 되었고 이 토지만 유찰이 되어서 이번에 삼 차까지 이렇게 내려온 것입니다. 자, 요 토지 관심 있게 한번 지켜봐 주시고, 자, 관심이 있으시면은 언제든지 저에게 연락 주시면은 제가 친절하게 안내를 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
예, 여기 들고양이들이 이렇게 밭으로 놀러 오고 있습니다. 예, 예, 지금 농번기가 끝나서 이렇게 밭에 와봐야 크게 뭐 보여드릴 게 없습니다. 없는데, 자, 여기 뭐 장점, 장점은 대구와 가깝다는 거, 그리고 팔 미터 도로를 잘 접하고 있다는 거, 그리고 계획관리 토지로서 또 매력이 있다는 거, 그리고 감정가의 사십구 퍼센트대까지 내려갔기 때문에 어, 금액적으로도 굉장히 좀 매력이 있습니다. 근데 단점은 생긴 토지 모양이 어, 세모 모양입니다. 자, 하지만은 저 요 토지도 잘만 이용하시면은 좋은 어, 쓰임새가 있을 것으로 제가 생각이 됩니다. 어, 길게 설명드릴 거는 크게 없습니다만은 위치도 찾기 쉽습니다. 자, 이 토지 오늘 제가 여기 사건 번호 제가 말씀 안 드렸는데, 사건 번호가 이천이십삼 타경 십만 천칠백사십오 번이고 물건 번호가 일 번입니다. 입찰일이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십팔 일 되겠습니다. 자, 저는 오늘 청도군 이서면 대곡리에 있는 경매매물 토지 삼백사십 제곱미터 백이 점 팔 평 토지 오늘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자, 이 토지 사십구 퍼센트대까지 내려왔습니다. 최초 감정가가 일억 이천오백사십육만 원이고 삼 차 최저 시작가가 육천백사십칠만 오천 원입니다. 자, 이 토지 관심 있으신 분은 저희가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은 제가 친절하게 안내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상 영상 모두 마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, 저는 다음번 더 좋은 영상과 매물로 이렇게 찾아뵙도록 노력하는 김소장이 되겠습니다. 저는 경산행운부동산 김소장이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